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라이트쉐이드 열한 시에 위치한 과거 팀 동료 신희범 선수입니다. RagnaroK 신희범. 자, 그리고 다섯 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김준호 선수입니다. herO 김준호. 뭔가 이 김준호 선수 심판대에 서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자, 군 전역 이후에 이런저런 준비들을 좀 했었고, 자, 이제는 본격적으로 이 게이머 활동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김준호 선수가 오늘 이에스엘 오픈컵 칠십칠 회차 경기에 참여함으로써 이천이십이 년 카토비체를 위한 포인트 쌓기에 열을 올려야겠죠. 자, 이렇게 되면 이 군대를 전역하는 선수들의 일정들이 계속 나오기 시작하죠. 자, 김준호 선수가 복귀했고, 이 다음 주죠. 다음 주면 칠월 일일부로는 또 고병재 선수가 복귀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요런저런 뭐 스타투 입장에서 선수풀이 계속 계속 늘어난다는 것 굉장히 좋은 희소식일 수 있지만, 신인 선수들의 발굴도 좀 이어지면 좋기는 하겠지만, 이 한국 스타투 뭐 요런저런 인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 신인 발굴은 조금 힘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하네요. 자, 그래도 이런 뭐 군대 입대 이후에도 계속해서 선수들의 활동이 이어질 수 있다라고 한다면 다른 선수분들 그리고 신인 선수분들 입장에서도 이 일정에 대한 보장만 확실하다면야 충분히 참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천이십일 년 같은 경우는 변현우 선수가 군 복귀 이후에서 바로 카토비체에 직행을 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었기 때문에 김준호 선수도 충분히 그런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고병재 선수도 복귀 이후에 충분히 그 전에 변현우 선수와 비슷한 포텐을 가진 선수들이라고 한다면 두 선수 모두도 그런 평가들을 받아왔던 선수라 충분히 가능성을 열어둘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자, 세 번째 멀티 타이밍 방해합니다. 자, 김준호. 자, 신희범 선수의 세 번째 멀티 타이밍이 굉장히 지금 꼬여버렸죠. 자, 김준호 선수 이십오 회 자원을 투자해서 신희범 선수 멀티 타이밍을 늦췄습니다.
자, 탐사정 계속 앞선 경기 그 마일스톰 선수와의 경기 때처럼 사도로 계속 흔들어주고, 자, 이후에 차원분광기 타이밍, 사도는 계속 살려놓은 상태에서 차원분광기 동원하면 위아래 공격 계속 일벌레 견제에 나설 수 있는 상황 만들 수 있거든요. 자, 두 번째 관문. 자, 차분하게 빌드 올립니다. 자, 그림자 이동 통해서 저글링과 여왕의 발음 묶어주고, 자, 이후에는 차원분광기에 사도 태워서 본진 쪽에 일벌레 또 한번 잡아줄 수 있는 상황 만들려고 할 것 같거든요. 아니면 추가 소환을 해서 또 한 번에 압박을 한다거나. 자, 이거 일벌레 잡아주고 태우려고 합니다. 자, 김준호. 자, 이런 꼼꼼한 플레이들. 뭐 과거에도 빌드 깎기 장인, 그리고 타이밍 러쉬 자-, 장인, 뭐 약간 이런 평가들을 주로 이뤘었기 때문에 복귀 이후에도 그런 스타일의 변화는 크게 있지는 않을 거란 생각이 들거든요. 자, 진짜 아니 이 프로토스의 빌드들 주성욱 선수가 만들고 개념은 만들고 빌드 깎는 거는 원이삭 선수나 뭐 이런 김준호 선수나 또 태웁니다. 이게 저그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담스럽거든요. 자, 그리고 불멸자 타이밍 러쉬 준비하고 있어요. 자, 세 번째 멀티 굳이 필요하나? 타이밍 잡고 들어가면 되지. 자, 빌드 어마어마하게 갈고 닦았습니다, 김준호. 자, 오늘만을 기다려왔다. 오늘 이에스엘 오픈컵에서 자, 돌풍을 만들 수 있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일단 저그전에 신희범 선수를 꺾으면 뭐 코드 S에 진출한 신희범 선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통할 수 있다라는 뭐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거겠죠. 자, 컨트롤. 자, 근데 뒤쪽에 신희범. 자, 추가 저글링. 자, 바퀴까지 나오고 일단 요 김준호 선수의 일자 공격을 막아내기 위해서 모든 병력들이 센터 쪽, 짝 앞마당 쪽에 집결하고 있습니다. 어, 사도로 어그로 끌어주고, 자, 계속 자, 앞뒤로 치고 들어가는데요.
자, 그림자 이동으로 진영 흐트러뜨려 놓고 정면 쪽에 여왕들 한두 개씩 밟아주기 시작해요. 자, 사도. 자, 사도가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뒤쪽에 사도도 같이 싸워줘야 되는데, 자, 이쪽에 저글링들 생각보다 잘 끌어주고 있고, 자, 앞뒤로. 자, 추가 사도가 나와야 됩니다. 저글링을 정리해줘야 되거든요. 자, 컨트롤 싸움. 자, 컨트롤 싸움. 자, 여왕은 거의 다 잘리긴 잘렸는데, 자, 추가 저글링. 자, 생산력 싸움이 됐습니다. 자, 저글링, 여왕. 아, 막았어요. 신희범 막았습니다. 와, 근데 이거 진짜 타이밍이 어마어마하게 좋은데요? 아, 프로토스 입장에서 이 타이밍 러쉬로 피해를 주지 못하면 결국에는 멀티 차이가 벌어질 수밖에 없게 되고 다시 한번 조합 갖춰서 공격하기가 조금 부담스러운 상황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김준호 선수도 불멸자 두기 뒤쪽으로 돌아가지 않고 계속 내려서 내었다 때렸다 하면서 피해를 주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거는 세 번째 멀티 시간을 끌어주기 위함인 거고, 자, 불멸자 꾸준히 찍어주면서 자, 또 한 번의 타이밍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오히려 이 세 번째 연결체는 페이크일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자, 오히려 공격을 선택하고 있는 신희범. 자, 본인도 자, 일벌레 타이밍이 조금 늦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세 번째 멀티 취소시키고 자, 후를 노리는 게 나아요. 자, 뒤쪽에 저글링 괴멸충 추가로 계속 달려오고 있고, 자, 이거 보호막 충전소 없는 상태에서 막기는 사실상 불가능해 보이거든요. 자, 저글링 따먹히고, 자, 그래도 자, 저글링들을 잘 잡아주고 있기는 하지만, 자, 불멸자 세 기로 남은 병력들 다 잡아내기에는 자, 양에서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집니다. 자, 컨트롤. 와, 김준호. 자, 그래도 컨트롤 자체는 굉장히 좋기는 한데, 자, 괴멸충은 세 번째 연결체 노려주고, 자, 정면 쪽. 자, 이거를 막아야 됩니다. 근데 뒤쪽에 추가 병력 생산 양에서 차이가 벌어졌고, 자, 세 번째 연결체 파괴. 자, 지금부터 일벌레 찍어도 신희범 선수 아쉬울 게 단 하나도 없어요. 자, 계속 달려옵니다. 자, 뒤쪽에 보호막 증연소, 자, 삼불멸자. 자, 여기에서 신희범 선수도 너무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자원줄 완벽하게 확보해주고, 김준호 선수가 치고 오는 공격만 한 번 더 깔끔하게 막아주면 되거든요. 어차피 세 번째 멀티가 날아간 상태라 다시 한번 재건하면서 쫓아오는 거 사실상 경기가 굉장히 기울어진 상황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일벌레 계속 찍었었고, 자, 바퀴도 중간중간 계속 섞어주고 있는 신희범 선수는 김준호 선수의 한방러시가 두렵기 때문인 거죠. 병력을 찍어주는 이유 중에 하나는. 자, 김준호 선수 뒤쪽으로 차분하게 돌렸습니다. 자, 어, 여왕 잘렸고, 자, 저글링! 자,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는데요. 자, 어, 차분하게 잡혀버렸습니다. 야, 저글링 난입으로, 물론 저글링이 그렇게 많은 피해를 주지는 못했지만, 차원분광기 잡아내면서 타이밍을 늦췄어요. 자, 만약에 요 차원분광기가 살아있었으면 김준호 선수가 지금 관문은 팔 관문까지 늘려놓은 상태라 언제 타이밍 잡아도 이상하지 않는 상황이긴 하기 때문에 기-, 뭐 신희범 선수 입장에서도 계속 일벌레 찍어주는 타이밍을 만들기가 조금 힘든 상황이었는데, 그냥 이렇게 되면 뒷 공격에 대한 걱정도 없고 정면 쪽으로 치고 오는 타이밍 러쉬에 대한 걱정도 약간은 사라진 상황. 자, 근데 오별멸, 오불멸자와 고위기사가 사이오닉 폭풍 연구하면서 기다리고 있고 세 번째 연결체 완성시켰습니다. 자, 네 번째 부화장 신희범. 원심고리 진화 업그레이드까지 신희범 선수 준비하고 있는데, 자, 업그레이드가 지금 공일업, 근접거리 공일업만 연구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후에 신희범 선수는 맹독충에 힘을 주면서 계속 압박하겠다는 생각처럼 보이거든요. 주 병력 간의 싸움은 최대한 피하다가 이 맹독충으로 멀티 쪽에 탐사정 견제에만 집중적으로 할 생각이에요. 자, 사이오닉 폭풍. 자, 업그레이드 아직 되지 않았습니다. 자, 사이오닉 폭풍 쫓아가서, 오! 열두 기 잘렸는데, 자, 아직 고위기사 많아 살아남아있거든요. 자, 신희범. 자, 오! 자, 사거리 다 왔습니다. 어, 저글링, 맹독충, 괴멸충, 바퀴. 자, 정면 쪽에도 많은 광전사, 불멸자. 어, 김준호 물량 터지는데요. 자, 여기서 차원분광기만 한 기 동원해서 진출 타이밍 잡으면 신희범 선수가 거의 대부분이 바퀴 괴멸충 조합이기 때문에 맹독충에 광전사만 녹지 않으면 이거 충분히 버텨줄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어, 맹독충의 사이오닉 폭풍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지. 자, 광전사. 자, 뒤쪽으로 빠져야 됩니다. 자, 고위기사의 사이오닉 폭풍으로 맹독충만 먼저 제거해주면 이거 신희범 선수도 어마어마한 위기의 상황이에요. 자, 맹독충 뒤쪽으로 돌려서 탐사정 열 기 잘랐고, 자, 어차피 지금 김준호 선수는 여기에 지금 사활을 걸었습니다. 아, 근데 자, 광전사가 녹았습니다. 자, 뒤쪽에 사이오닉 폭풍. 자, 백업 유닛인 지금 광전사가 순식간에 녹아버렸는데, 자, 다시 한번 뒤쪽에 맹독충이 보유되어 있기 때문에 싸움 교전 잘해줘야 되거든요. 자, 불멸자, 자, 고위기사, 자, 집정관으로 합체도 해줘야 되고, 자, 해줘야 될 역할들이 많습니다. 뒤쪽으로 빠지는데요. 자, 역장. 자, 맹독충 달려드는데, 자, 컨트롤. 아, 컨트롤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거든요. 자, 깊숙이 파고드는 신희범. 결국엔, 결국엔 김준호 선수의 모든 병력 밀어낸 데 성공합니다. 자, 이러면 지금 세 번째 멀티, 그리고 지금 한시 쪽에 네 번째 멀티도 지키기가 힘들어지는데, 어, 뒤쪽에 슈퍼 배터리 활용하면서 또 한번 버텨내려고 하는데요. 자, 첫 번째 공격, 그리고 두 번째 공격까지 무위로 끝나버린 김준호. 자, 네 번째 멀티를 좀 지키면서 이백 병력 갖추고 힘싸움을 한번 해보는 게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자, 뒤늦은 후에 의미가 없어져 버렸죠. 지금 병력들 조합 다 깨져버린, 다 깨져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자, 컨트롤. 자, 컨트롤 싸움에 계속 집중합니다. 아, 김준호. 근데 진짜, 아니, 컨트롤은, 아니, 이거 그냥 누가 군대 전역했다는 선수라고 믿겨지기 힘들 정도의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 아, 신희범 선수도 그냥 병력 일단 뒤쪽으로 빼요. 너무 무리해서 병력 녹아서 기회를 주는 것보다 어차피 지금 상황에서는 본인이 거의 한 구 할 이상의 승률을 구 대 일 정도의 상황을 만들었거든요. 아니, 근데 김준호 선수도 첫 번째 병력 막힌 이후에 게임이 좀 많이 기울어졌음에도 다시 한번 조합 갖춰서 공격. 신희범 선수가 뭐 공격적인 싸움, 포지션이 정말 좋았었기 때문에 완전 완벽하게 막아낸 거지. 만약에 사이오닉 폭풍에 맹독충 녹아버리고 다큐와 괴물충밖에 살아남지 않은 상황이었으면 아까 밀릴 수 있는 충분한 상황이 만들어졌었습니다.
역시 신희범. 현재까지는 좀 관심사가 김준호 선수의 오늘의 경기는 어떤 식일까? 오늘 복귀전은 어떤 모습을 보일까에 집중되어 있는 상황이라 어... 상대적으로 관심도가 좀 덜하기 때문에 신희범 선수가 뭔가 오늘 악역을 담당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신희범 선수가 어마어마 잘하, 어마어마하게 잘하고 있는 거예요. 자, 저글링, 맹독충, 바퀴, 괴멸충. 자, 굉장히 지금 병력들이 많습니다. 요대로 한번 치고 들어가면 김준호 선수의 병력 지금 두 배 이상의 차이가 벌어지기 때문에 자, 버티기가 쉽지 않아 보이거든요. 탐사정의 개체수도 방금 맹독충에 의해서 꽤 많이 잡혀버렸고, 아, 사이오닉 폭풍 이번엔 정타로 들어갔습니다. 자, 사이오닉 폭풍 활용하기 위해서 곳곳에 배치되고 있고요. 아, 들어갑니다. 어, 근데 다시 한번 불멸자 조합 계속 갖추고 있어요. 자, 들어갑니다. 맹독충! 야, 뒤쪽에 바퀴 괴멸충, 자, 이쪽에 맹독충까지. 아, 또, 자, 또 탐사정 녹였습니다. 와, 근데 김준호 결국에는 막기는 막았어요. 사실상 막아도 막은 게 아닌 게 조합이 깨져버리면 결국엔 또 한번 진출 타이밍 잡기가 힘들어지고, 자원을 또 이 조합 갖추는데 사용을 할 건데 신희범 선수가 이 차, 삼 차, 뭐 사 차, 오 차 막 계속 그냥 병력만 찍어서 공격을 해도 되는 상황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아, 뮤탈리스크 서른 개를 동시에 찍었습니다. 자, 깜짝 뮤탈리스크 신희범. 자, 김준호 선수에게 신고식 제대로 치러주는데요. 자, 뮤탈리스크 들어갑니다. 사이오닉 폭풍. 자, 집정관. 자, 여기에서 뮤탈리스크. 어, 근데 집정관 생각보다 잘 싸우긴 했지만, 아, 결국에는 지지. 신희범 선수가 김준호 선수에게 첫 번째 경기 승리를 거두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가기 시작. 자, 현재 보이시는 진영 이천 애트모스피어 한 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신희범 선수의 진영입니다. RagnaroK 신희범. 자, 그리고 일곱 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herO 김준호 선수입니다.
자, 김준호 선수 이번 경기, 자, 탐사정. 아, 삼백! 아, 못 막았어요. 자, 김준호. 뭐, 애초에 그냥 앞마당 멀티 견제하러 떠난 탐사정이 아니었기 때문에. <laughs> 아, 지도 편달 해주고 있습니다. 신희범 선수가. 자원 하나 캐고 출발해야 된다. 아, 그래야 앞마당 부화장을 못 짓게 만들어줄 수 있다. 제가 알기로는 근데 김준호 선수가 군 전역 이후에 그냥 ladder 게임이었나? 박령우 선수와의 경기도 치르고 막 이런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인공제어소. 아, 이번에도 세 번째 탐사정, 아니, 세 번째 멀티를 탐사정이 좀 방해하나 싶었는데, 김준호 선수 그런 플레이까지는 준비하지 않았어요. 아, 저글링 두기. 자, 사도. 자, 관문. 자, 김준호 선수가 이번 경기는 우관 플레이 준비합니다. 앞선 경기에, 그리고 압박선 경기에도 거의 뭐 로공 준비하면서 타이밍을 잡았었는데, 자, 이번에는 초반 예언자를 먼저 찍었어요. 자, 사도. 자, 점막 제거. 자, 비집고 들어가서 결국엔 점막 제거까지는 성공했죠.
자, 예언자 뒤쪽으로. 확실히 김준호 선수가 복귀한 이후에도 엠엠알 거의 뭐 육천대 넘어가, 육천육백 넘어가고 있고, 뭐 지금 당장은 약간의 어색한 부분들이 있기는 하지만 충분히 이거는 시간에 의해서 해결이 될 문제처럼 보이거든요. 뭐 미니맵을 놓친다거나 뭐 전반적으로 컨트롤이나 이런 부분은 크게 과거와 차이가 없게 느껴지긴 하는데, 세밀한 그 병력 컨트롤은 약간 아쉬움이 좀 있기는 하죠. 그래도 계속 견제. 아, 복귀했다는 걸 감안하면 진짜 아니 뭐 복귀한 선수 같지 않은 모습도 백이라고 치면 한 구십 정도? 한 십 정도는 약간의 티가 나기는 나요. 약간은. 아, 예언자. 그, 그 약간 난다는 거는 미니맵을 약간 한 번씩 놓치는 것 같은 느낌을 받기는 했거든요. 경기마다. 어, 뒤쪽에 수정탑. 자, 관문 늘어나고요. 자, 여섯 시 쪽에 세 번째 멀티에도 탐사정 계속 붙여줍니다. 어, 예언자. 어, 자, 양방향. 와, 근데 신희범! 아니, 신희범 선수 이거 다 대처해주고 있어요. 아, 김준호 선수도 근데 세 방향 예언자 컨트롤 계속합니다. 자, 어, 자, 관문 늘어나고 있는 김준호 선수. 자, 이후에는 황혼의 돌진광전사 그리고 공일업 타이밍 준비하고 있는데요. 신희범 선수의 공격에 조금 대응을 하기 위한 방법인 것 같아요. 자, 둥지탑 올라가고 있는 신희범. 김준호 선수는 지상병력에 대한 대비를 하고 있는데, 자, 이거 둥지탑을 발견하지 못하면 이거 뮤탈리스크의 게임 터질 수도 있거든요.
자, 김준호 선수가 현재까지는 계속 그 예언자로 정지장소물만 계속 깔아주고 있는데 확실하게 정찰이 필요합니다. 김준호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둥지탑을 전혀 모르고 있어요. 자, 지금 상황에서라도 불사조를 찍어줘야 아슬아슬하게 막을 수가 있을 텐데 지금 순수 공격? 그냥 뮤탈리스크를 공격할 수 있는 유닛은 파수기와 추적장기가 전부거든요. 어, 정지장소물. 아, 계속. 자, 교차로. 어, 교차로 계속. 오. 자, 근데 이제는 뮤탈리스크 나왔거든요. 자, 김준호 아예 모르고 있습니다. 아, 근데 신희범 선수가 중간중간 막 바퀴 찍고 이런 상황 나오기 때문에, 아, 자, 뮤탈리스크. 자, 깜짝 뮤탈리스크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냥 요쪽에서 예언자 잡는데 보여주고 오히려 그냥 바퀴 찍거든요. 자, 이거 그냥, 아, 뮤탈리스크 수비하러 다른 유닛 찍게 되면 오히려 그냥 지상병력으로 밀겠다는 생각입니다. 어, 근데 일단은 광전사 불멸자 많아요. 자, 이거를 신희범 선수가 지상병력 힘싸움에서 이겨내야 됩니다. 자, 광전사. 자, 뮤탈리스크의 개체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거 한 번 정도 들어가 볼만 하긴 하거든요. 자, 사이오닉 폭풍 연구가 완료되어 있거나 이런 상황은 아니고 집정관으로 합체해서 자, 들어갈 준비합니다. 차원분광기 동원. 자, 뒤쪽에 자, 어그로 끌리지 않고 공격을 선택해야죠. 자, 근데 이거 광전사 뒤쪽으로 빼야 됩니다. 맹독충! 아! 자, 역장 제대로 들어갔어요. 자, 광전사는 일단 뒤쪽에서 대기를 해야 됩니다. 이거 맹독충 달려들어서 녹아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자, 뮤탈리스크 뒤쪽에 차원분광기. 아, 너무 쉽게 막혀버립니다. 어, 신희범. 어, 어마어마한데요. 자, 본인이 왜 지에스엘 코드 S에 김도욱 선수 잡아내면서 진출했고 역대급 폼 유지하면서 이번 지에스엘에 준비하고 있는 이 각오가 남다르다는 걸 김준호 선수에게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너무 잘합니다, 신희범. 자, 뮤탈리스크. 자, 여섯 시. 자, 저글링 맹독충 바퀴 괴멸충 타임 잡고 계속 안쪽으로 들어가는 상태. 자, 보호막 충전소. 자, 슈퍼 배터리도 파괴당해버렸습니다. 자, 불멸자 안쪽으로 깊숙이 치고 들어가는데요. 자, 보호막 충전소. 자, 또 한 번의 파괴. 뒤쪽에 병력 계속 달려오면서 지지!
신희범 선수가 김준호 선수에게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고 이에스엘 오픈컵 십육 강 진출에 성공하네요.